오늘 외장 컬러는 아주 빨간 맛이다. 빨간 맛. 요 아주 렉서스답고 아주 렉서스답다. 안녕하세요, 지디카 TV 김이사입니다. 영화 블랙팬서에서도 등장했던 차, 가수 빅뱅의 태양씨가 탔다는 그 차입니다. 아우디의 R8, 람보르기니 i8 이후 가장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가져왔다는 평입니다. 고급스러움을 온몸에 담고 있는 럭셔리 GT 스포츠카 렉서스 LC500 스포츠 플러스입니다. 2000년대 이후 가장 화려한 럭셔리 스포츠 쿠페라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디자인부터 편의사양까지 완벽한 스포츠를 기반으로 만들었지만 운전자의 편안한 주행을 세심하게 고려하여 만들어진 차량이라는 고평가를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생소하지만 누구나 꿈꿀 수 있는 스포츠카, 승하차감이 정말 너무 좋은 차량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7년 8월 출고된 2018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900km, 4969cc, v8 자연흡기 방식. 최고 출력은 477마력 55.1토크 나오고 있습니다. 후륜구동 자동 10단 변속기를 사용하여 제로백은 4.4초, 연비는 리터당 7.6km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도 1인 소유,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없는 차량 준비했고요. 제조사 공식 신차 판매 가격은 1억 6천만 원. 영상 후반부에 판매 가격 공개해드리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차량 렉서스에서 야심차게 준비했다는 LC500 스포츠 플러스입니다. 고배기량 고성능 차입니다. 외관 설명부터 드릴게요. 오늘 외장 컬러는 아주 빨간 맛이다. 빨간 맛. 외관 디자인이 상당히 지금껏 보지 못했던, 하지만 렉서스다운 그런 눈매와 라인을 아주 한껏 뽐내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초소형 3빔 LED 독립형 헤드램프, 그래서 LED 램프가 뿅뿅뿅 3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워졌고, 리어 램프도 평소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점등을 하면 이렇게 빨강색이 딱 램프의 존재가 없었다가 갑자기 생깁니다. 이게 그래서 요 아주 렉서스답고 아주 렉서스다워요. 세련된 휠과 측면부입니다. 컨셉트카를 기반으로 이렇게 만들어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라인이? 이런 샤프한 이미지는 렉서스가 가장 강하지 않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휠은 21인치 크롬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예쁘지요? 도어 캐치는 flush 타입이라고 합니다. 이제 히든 캐치인데 운전자가 이렇게 잠금을 해제하면 탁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래서 아래쪽에 손을 집어넣어서 당기면 되시는 거고, 도어를 잠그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시동을 걸고, 제가 지금 타 있는데도 쑥 들어오는 소리가 났거든요. 이게 뭐냐면 조금이라도 바람의 저항을 줄이겠다라는 그런 깊은 뜻이 있답니다. 후면부 잠깐 이어서 가볼게요. 트렁크 스위치는 여기에 있어요. 한참 찾았어요. <laughs> 진짜 한 엄지손톱만 해요, 스위치가. 예, 요거 누르시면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데 컨버터블이 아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그래도 스포츠카 치고는 굉장히 넉넉한 편입니다. 마지막에 하단부 멋진 크롬 몰딩 장식과 이제 반짝반짝 빛나는 외관을 가지고 있는데 배기 소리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시동을 뿅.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아주 칼라가 good이야. 빨간 바디와 이 브라운 시트는 안 어울릴 줄 알았거든요. 실내의 모든 인테리어는 검정과 브라운의 투톤입니다. 대시보드를 포함해서 가죽으로 다 감싸는 작업이 되어 있고요. 시트와 천장은 알칸타라 마감이 되어 있어요. 3년이 넘은 차량인데 실내 상태는 너무 깔끔하고 깨끗한 내장을 자랑합니다. 냄새도 좋아. 도어 트림 말씀드린 대로 알칸타라와 가죽에 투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문틀이 없는 쿠페형 도어 장착이 되어 있고, 왼쪽 무릎 위에 스위치는 이제 트렁크를 여는 스위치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켜고 끄는 스위치, 주유구 스위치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렉서스 이니셜이 크게 써있는 우리가 그냥 봐왔던 렉서스 핸들과 비슷하네요. 좌측에는 볼륨 스위치와 계기판 조작 스위치, 우측에는 안전주행에 관련된 스위치들과 크루즈 컨트롤 모드 스위치가 있는데, 요거를 한번 제가 이렇게 눌러봤거든요. 새로운 게 눌러서 했더니 계기판에 있는 이 타코메타가 오른쪽으로 움직여요. 이게 물리적으로 움직여요. 응? 가운데는 요런 타코메타가 있고, 왼쪽에 트립 컴퓨터를 포함해서 오디오 장치와 차선 이탈, 또 각종 메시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설정, 차량 설정 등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새로 생긴 게 또 있어요. 다른 차에 없던 거. 요 왼쪽에 있는 계기판에 있는 막대기를 누르니까 스노우 모드, 이제 ESP 끄는 버튼이 있고, 오른쪽에는 요거는 뭐냐, 요거를 돌려봤더니 주행 성격이 변합니다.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노멀 모드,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까지 이렇게 변하고, 계기판의 레이아웃도 살짝 바뀌어주면서 효과를 주네요. 시동을 켰을 때 이 주는 세레모니가 아주 특이하다 이거. 막 뭐가 막 반짝반짝 막 하네. 모니터는 좌우로 긴 모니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왜 이렇게 친숙하지? 라고 봤더니 아틀란이 적용이 되어 있네요. 한국 지형에 맞는 이런 걸 잘 나타내주고 있고, 하지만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사실 이제 터치는 안 돼요. 보니까 터치를 하려고 했는데 유리가 있다 앞에. 오른쪽에 이 터치패드로 조절하실 수 있고요. 각종 차량 설정 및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기 스위치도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풍 시트라든지 열선 시트, 뒷좌석까지도 모니터 안에서 설정해 주실 수 있어요. 아래쪽에 CD 삽입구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요걸 눌러봤더니 컵홀더가 컵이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컵홀더가 있습니다. 미디어 조작 스위치와 터치패드가 내 오른손에 닿는 부분에 있고요. 기아 변속 패널이 말이에요. 아주 우리가 현대기아차나 독일차에서 볼 수 없었던 방식입니다. 요 가운데 큰 점 위치에 항상 기어 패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드라이브를 넣으실 때는 왼쪽으로 밀어서 아래쪽, 후진을 넣으실 때는 왼쪽으로 밀어서 위쪽, 중립은 왼쪽으로 붙잡고 계시면 이렇게 중립이 들어가고, 주차는 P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맛이 있다. 기아 변속하는 맛이 있다. 응? 이런 맛은 느껴주겠지만 사실 익숙하지 않으시는 분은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옛날에 이제 프리우스 요런 일본 차들에 많이 적용됐던 건데 이 렉서스에도 이런 게 적용이 되어 있네요. 아래쪽에는 오토 홀드 버튼과 그 아래쪽에는 스포일러 눌러볼게요. 어떻게 되나. 뿅 누르면 이게 윙 하고 스포일러가 나오고, 한 번 또 누르면 내려갑니다. 슬라이드식 수납함이 적용이 돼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해봤어요. 안쪽에 컵홀더, 조수석 컵홀더가 여기 있네. 여기에 컵홀더가 하나 있고, 요걸 뿅 올려보니까 수납함이 또 안에 이렇게 있네요. 지금 여기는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 USB 단자와 12V 시거잭 단자가 있습니다. 뒷좌석이 있긴 있어요. 이 차는 4인승인데 어떻게 타냐면 운전석 뒤에 요런 스위치를 잡아당겨서 하면 얘가 전동으로 앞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뒤에 타시면 돼요. 근데 좁아요. <laughs> 못 타겠더라고요. 4인승이긴 하지만 요거는 둘이서 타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굳이 타셔야 한다면 세 사람만 타십시오. 접해보지 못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기능, 조작, 디자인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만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더 상담 받으셔야 되겠다, 나 저거 한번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총평 가시죠. 빠밤. 오늘의 총평 빠밤. 넘사벽의 디자인, 시선 집중, 초호화 럭셔리 스포츠카, 안전함과 부드러움을 넘어서 폭발적인 드라이빙의 재미, 이렇게 두 가지 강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면 살 수 있을까요? 지디카에서만 드릴 수 있는 렉서스 LC500 스포츠 플러스의 가격은 1억 2,300만 원, 1억 2,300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저렴한 이율에 할부리스 자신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직접 출장 판매 가능한 저희만의 차량입니다. 상담은 돈이 들지 않죠. 렉서스 LC500 스포츠 플러스의 주인이 되실 구독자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디카 TV 김이사였습니다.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올게요. 안녕. 끝.